저 뒤로 한번 도세요, 여기.
어, 이거 어떻게 꺼, 시동? 그냥 끈, 어떻게 꺼?
아, 그 옆에 누르시면 돼요. 네.
너 해라.
<laughs>
내 스타일은 알지. 응? 해봐, 해봐. 야, 이걸, 이걸 타고 어떻게 다녀?
근데 적응해야 돼요, 그러니까. 피엑스도 똑같은 거야.
아, 안 살란다. <laughs> 그거 보고 나발이고 됐다, 됐어.
아, 이걸 세워놓고 해야 되겠구나.